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지금 도지코인이 삼백삼십 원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삼백이십 원 부근에서 짧은 눌림으로 머무르고 있는데요. 어제 대비 약 일 퍼센트 상승이고 이번 상승은 거래량이 전일 대비 두 배 가까이 붙으면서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도지코인 진짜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서 급하게 영상 찍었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도지코인은 단기적으로 lockup 물량 해제 이슈와 소각 이슈, 이 두 가지 이슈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라는 정보를 입수하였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한 가지는 도지코인이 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해서 강한 변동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문서 함께 보면서 재단의 lockup 소각 일정까지 소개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하셔서 같이 대응하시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되실 겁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요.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문의 남겨주신 구독자분들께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 차트 분석드리면서 이백구십 원 아래로 눌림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부터 분할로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백구십 원 지지해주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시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도지코인이 삼백사십 원대까지 한번 치고 올라갔다가 삼백 원 부근까지 조정을 받았었는데요. 이는 고점 대비 십삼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은 모습입니다. 홀더분들, 근데 아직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비트가 한 차례 조정이 나오면서 조정이 나와줬는데요. 다시 반등을 해줬고 도지코인이 일론 머스크와 연관된 미국 코인이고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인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이더리움의 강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고 미국에서도 이번 백악관 회의에서 암호화폐를 더 중요한 자산으로 채택을 하겠다라는 회의도 있었습니다. 거래량도 꾸준히 유지 중이라서 매수세가 살아있다는 점이 눈여겨볼 부분인데요. 가격은 조정을 받았지만 매도 물량이 크게 나오지 않았다는 건 개미를 털고 매집 구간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일봉을 보면 캔들이 이십일선과 오십일선을 다시 넘어선 상태에서 볼린저 밴드가 있는 삼백삼십 원 근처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백일선과 이백일선은 아래서 완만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중기 지지력도 살아있는 모습인데요. 최근 몇 주 동안 삼백 원에서 삼백삼십 원 사이에서 박스권을 반복적으로 그렸었는데 오늘 다시 상단을 테스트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 자리는 최근 여러 차례 윗꼬리를 만들며 막혔던 자리라서 의미가 큰 구간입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유지되면 박스권 상단 돌파 신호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먼저 단기적으로만 기술적인 분석으로 차트를 봤고 차트적인 부분보다 예정된 일정으로 인해서 왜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판단하는지 이 정보를 보시면 납득이 좀 가실 겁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도지코인 재단에 주목할 만한 재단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로 인해서 시장의 강한 상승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확인한 일정에 따르면 도지코인 재단이 이십오 년 하반기 일정으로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했습니다. 이 일정은 공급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강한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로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물량들은 재단이 일정 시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그걸 lockup이라고 부르고 그걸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밖에 없다는 점인데요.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 해제 직전에 가격 펌핑을 시킵니다. 이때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인데요. 그리고 소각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인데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한데요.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따라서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 일부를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원래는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단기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통해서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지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도지코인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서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 처리해놓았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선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고 적으시고 하단에 연락처 입력한 후에 제출 버튼 누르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남겨놨으니까 문자로 키퍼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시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매매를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인지 아닌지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아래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따라 오십 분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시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인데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기만 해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적으로 타점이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왔을 때 드릴 건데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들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졌거든요. 이러면 세력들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립니다. 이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왔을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